네, 안녕하세요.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대우건설입니다. 어, 대우건설 지금 월봉으로 보고 계시는데요. 월봉으로 보시면 어, 상장 후에 큰 산을 만들고 어, 하락을 쭉 하고 여기서 다시 상승을 하고서 다시 또 눌림자리입니다. 상승 후 눌림, 상승 후 눌림자리. 어, 여기 중간 여기서 지금 좀 이제 타점이 좀 오는 것 같고, 어, 여기도 큰 파동으로 보시게 되면 상승 파동의 음, 구공이 라인과 여기 지지 라인 그 근처에서 반등을 크게 한번 하고, 그리고 여기를 또 한번 피보나치로 한번 재보게 되면 이번엔 칠팔육 구간에서 칠팔육 구간쯤에서 어, 반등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 하락을 한번 꺾, 한, 한, 하락을 꺾으면은 이천구백 원 음, 근처까지도 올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하고 나서, 그리고 지금 현재 중요한 지지라인은, 아, 중요한 손절가는 한 삼천육백오십 원, 그리고 어, 삼천오백 원까지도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정도가 좀 분할 매수 영역이라고 좀 생각이 되어집니다. 월봉상, 어, 월봉상 봤을 때 기준으로요. 일봉으로 돌아오게 되면 일봉은 상승의 눌림인데 지금 눌림을 여기 중심부쯤에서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좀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지금 일봉상으로는 짧게 삼천구백 원 이탈 시에 손절을 좀 생각을 하고 어, 이만큼이 다 매수 영역으로 보여지고요. 만약에 이탈 시에는 어, 다시 되돌림 자리인 바닥까지도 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매수 영역은 이 정도가 좀 될 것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 지금 현재 이 정도가 좀 매집을 한 형태로 보여지고요. 하락한 거를 하락한 상태에서 횡보를 친, 어, 박스를 만들다가 이만큼의 매물을 얘 한 방으로 많이 훑어졌어요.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져졌죠. 어, 거래량을 엄청난, 어, 거래량을 동반을 하면서 여기 있는 물량을 거진 흡수를 시키고, 왜냐면 장대 음봉으로 내려 꽂았기 때문에 갭상으로 시작해서 고점 찍고 장대 음봉으로 시작을 했기, 내, 내려 꽂았기 때문에 어, 개미들이 많이, 어, 물린 개미들도 있을 거고, 어, 여기서 익절을 막 여기 물렸던 개미들이 아 이제 익절할 수 있다고서 어, 익절을 많이 한 개미들도 있을 것으로 좀 생각되면서 어느 정도 물량이 손바뀜도 됐을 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차, 차트적으로만 봐도 여기 있는 물량을 다 개미들에게 본전가를 어느 정도 다 주었기 때문에 어, 좀 의미 있는 매집, 음, 매집 파동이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그러고 나서 여기서 지금 좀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수렴을 좀 하고 있는데 얘가 볼린저 밴드가 하단이 이렇게 올라올 때까지 예, 빨간색 이렇게 올라 내려오고 볼린저 밴드 상단과 하단이 이렇게 마, 맞물리는 자리에서 한 번 더 슈팅이 위로 나오던지 아래로 흘러내리던지 어, 둘 중에 하나의 방향성을 좀 보일 것으로 보여지는데, 음, 주식이니까 선물도 아니고 주식이니까 상방에 베팅을 어, 하는 관점에서 삼천구백오십 원 이탈 손절, 손절 이탈 잡고 어, 하락을 하게 되면 여기랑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또 한 번의 타점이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되었습니다. 지금 건설주들도 어, 업황이 좋죠. 우크라이나랑 그 러시아랑 지금 휴전 협상들을 좀 하고 있을 것으로, 있을 것으로 좀 생각이 되어지고, 어쨌든 장기 이평선을 크게 거래량을 동반해서 삼, 어, 이백사십일 선을 크게 뚫어냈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여기서 수렴을 하고 사-, 놀-, 날아갈지 아니면 빠졌다가 다시 횡보를 어느 정도 살짝 해주고 나서 지지라인 만들고 올라갈지는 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개인의 성향에 맞게 짧게 보시는 분들은, 음, 현재 이 라인을 좀 짧게 보시는 분들은 이 라인을 좀 중요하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길게 보시는 분들은 전저점 삼천오백팔십 원까지 어, 모아간다 생각하시면서 이 부분이, 어, 이 차 타점이기 때문에 여기와 이만큼, 그 다음 이만큼 어, 분할로 하셔도 되고 그 개인의 취향에 맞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어, 목표가를 우선 일 차적으로 여기와 여기를 한번 뚫어냈기 때문에 가게 되면 한 오천오백 원까지도 어, 바라볼 수 있을 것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 일 차, 이 차 익절, 어, 이 정도로. 어, 시간은 조금 걸리겠죠. 여기서 바로 간다고 해도 눌러줬다가 다시 이런 식으로 가고, 아니면 하락을 하게 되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할 것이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좀 시나리오를 봐주시면 좋을 것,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업황도 어쨌든 괜찮고, 어, 매출 잘 나오고, 어, 뭐 대우건설이니까요. 일조 칠천억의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고, 아무튼 여기까지 대우건설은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